안녕하세요. 아모레 카운셀러 신목제약점 김명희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고객 이탈을 막는 특별한 고객 관리 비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셨네요. 신은숙님 반갑습니다. 신유정님 너무 중요한 주제인데 제가 다 감당할 수 있으련가 모르겠네요. 강윤자님 이탈 고객이 많아서 걱정이었는데 저희도 같이 한번 고민해 볼게요. 코로나 이후로 많은 것들이 변했습니다. 방문 판매는 대면 영업을 주로 했었는데 사회적인 거리가 시작되면서 고객을 못 만나다 보니까 매출도 줄고 소득도 줄었습니다. 고객 이탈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했습니다. 고객과의 신뢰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세안 후 물기를 제거하라고 이렇게 적어드리고, 이게 적어드린 이유가 어떤 고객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필링을 썼는데 별로 안 좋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 방법을 봤더니 그분이 세안하고 바로 하시니까 이게 롤링이 안 돼서 각질 제거가 잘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세안 후 물기를 닦고 얼굴에 각질 제거하세요 이렇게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여인팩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자는 수면팩 이렇게 적어드려서 상품의 핵심 포인트를 또 한 번 더 메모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인기가 많죠. 그린티 바이옴 샴푸 로션은 우리가 기존의 모발팩이 씻어내는 팩으로 익숙이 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헤어 모이스처라이저는 두피에 바르는 헤어 수분 로션 이렇게 상품의 특징 메모를 해드리면 고객분들이 좀 더 신경을 써서 사용할 수 있다고 좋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적어드리게 된 이유는 제가 동네에 있는 사우나를 다니는데 사우나에 올 때 보통 고객님들이 샘플을 가져오시잖아요. 샘플을 가져오시는데 제가 화장품을 하는 줄을 아니까 저한테 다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며 뭐 어느 단계에 사용하냐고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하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 가는 제품 공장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점심시간에 제가 잠깐 시간을 활용하는 거라 시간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한두 번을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다른 분들한테는 제품 설명도 해드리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샘플만 주고 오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품에다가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적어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샘플이 우리가 보통 보면 샘플지가 좀 진한 샘플지가 있어요. 이렇게 좀 어두운 샘플지는 제가 이렇게 견출지를 사용해서 바디 로션 이렇게 적어드리면 굳이 이렇게 그 막 또 어느 이렇게 사우나나 시골 같은 데 가면은 안경을 또 못 갖고 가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볼 수 있게 제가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희 씨가 준 샘플은 하나도 안 버리고 다 쓰게 된다면서 고객님을 소개해 주실 때 이 아모레는 다 적어줘서 좋다고 그렇게 꼭 그런 말씀을 해 주십니다. 저의 이런 모습을 보고 어떤 분이 사우나로 샘플을 다 싸오셨어요. 자기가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겠고 귀찮아서 버릴까 하다가 가져오셨다고 하시길래 제 고객은 아니셨거든요. 그래서 아, 그러면 거래하신 카운셀러한테 물어보시지 그랬어요. 그랬더니 많이 사지도 않는데 물어보기도 그렇다고 이제 해서 제가 다시 이렇게 적어드리면서 잘 사용하게끔 이렇게 적어드렸더니 그 다음에 오셔서 아, 저번에 너무 써줘서 고맙다고 윤주 에센스를 주문하셔서 제 고객이 된 사례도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판매하는 윤주 에센스 역시 아무리 우리가 첫 번째 바르는 에센스라고 그렇게 누차 강조를 해도 얼마 전까지 로션 다음에 사용하셨다는 고객님도 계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샘플지를 드린 이유가 테스터 차원에서 한번 써보시고 좋으면 구매하라는 건데 샘플 많이 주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고 파우치 한 장이라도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그 카운셀링 하는 것도 신뢰를 쌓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샘플지 사용이 불편하다고 GWP를 원하는 고객이 계세요. 근데 저희가 매번 샘플을 드릴 수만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한테는 이런 샘플을 담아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케이스와 이런 작은 미니 가위를 사용해서 드렸더니 지금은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런 스킨로션 같은 경우에도 그냥 놔두다 보면 이렇게 뒹굴어 다니면서 굴러다니기가 쉬운데, 이런 케이스를 해서 담아서 드리면 고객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이런 판촉들은 보통 이렇게 다이소 가면 구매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제가 시간이 나면 다이소에 가서 한 번씩 고객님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이 뭐가 있나 보고 해놨다가 드리면, 우리가 샘플 매일 똑같은 샘플 드리지만 말고 이렇게 많은 돈 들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판촉을 같이 해서 드리면 고객들이 만족은 배 이상입니다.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이현희님, 샘플지도 귀하게 특별한 분께 드린다는 생각으로 신경 쓰면 고객님도 귀한 샘플이라 생각을 써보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샘플 한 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만나지 못해서 관리가 안 되는 고객이 생겼어요. 시대가 변하면, 넘겨주세요. 시대가 변하면, 하나 더요. 시대가 변하면, 하나 더 넘겨주세요. 다음. 네. 시대가 변하면 우리의 영업 방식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나지 못하는 고객에게는 상품을 갖게 하면서 고객에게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노출해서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부분을 미리 아시고 저희 사장님께서는 앞으로는 고객의 감성을 사로잡을 수 있는 스토리텔링이 필요하다고 백화점에서 보내는 단체 문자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고객의 정보를 많이 알아서 다양한 정보를 해서 고객분들한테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모바일을 만들 수 있는 교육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각자가 만든 모바일을 고객분들한테 보내서 구매가 이루어지면 사장님께서 시상도 걸어주시기도 하고요. 좋은 내용은 저희 카운셀러들하고 같이 공유를 해서 저희는 한 발 앞서서 디지털을 공부하는 그런 카운셀러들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서부 영업팀에서 진행하는 카우걸을 진행했는데 디지털 영업 육성 프로그램에 제가 참여를 하게 돼서 조금 더 이제 그 디지털을 만드는 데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고, 다음.
상품도 더 매력적으로 고객에게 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윤주 에센스라든가 명작수, 콜라겐 이런 부분들을 고객한테 제가 직접 만들어서 보내니까 고객들은 그래요. 야, 아모레야, 너는 뭘 그렇게 이렇게 해서 잘 만들어서 보냈냐고 굉장히 또 그런 부분도 칭찬도 해주시더라고요. 윤주 에센스를 만들 때도 그 달에 맞는 윤주 에센스고 만약에 또 3개월 있다 윤주 에센스라면 또 내용이 좀 바뀌거든요. 그렇게 해서 고객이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제가 만들어 보내드리거든요. 윤주 에센스에 대한 사례를 해보면 제가 윤주 에센스를 모바일로 만들어서 고객한테 보냈어요. 근데 장례식장에서 고객님이 보시고 바로 주문을 해주셨어요. 우리가 보통 장례식장 하려면 상황이 뭔가 이렇게 제품을 설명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잖아요. 근데 바로 이렇게 문구를 보시고 주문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고객분들한테 지금 전화를 할 때 고객님이 바쁘시면 전화를 잘 안 받으셔요. 그러면 아, 내 전화를 거부하나 이런 생각이 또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모바일로 해서 보내드려 보면은 고객님이 편안한 시간에 보시고 나중에 또 윤주를 주문하시는 이렇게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제가 윤주 에센스를 이렇게 모바일로 보내드렸더니 스킨로션 행사 안 하냐고 이렇게 먼저 연락을 주셔서 그분한테도 윤주 에센스는 꼭 사용해야 된다며 말씀드려서 윤주 에센스에다가 스킨로션까지 같이 이렇게 판매한 사례도 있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그래서 1월 달에 명작수를 47개를 팔고요. 3월 달에 선크림 150개를 팔고, 그 다음에 4월 달에 윤주에센스 행사할 때 32개를 판매하고, 상반기 때 콜라겐을 90개 정도를 판매를 하는 게 다 이제 디지털로 영업을 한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염색을 안 하기 때문에 염색약을 잘 못 팔거든요. 근데 본사에서 본품을 하나 주는 이벤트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것도 특별 이벤트로 제가 이렇게 모바일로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드렸더니 염색약을 제가 그때 이벤트 때 14개나 이렇게 판매를 하게 돼서 너무 뿌듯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렇게 뿌듯했었던 거고요. 우리가 이렇게 보내서 많이 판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두 개 이렇게 주문을 받고 구매를 하다 보면 일단 힘이 생기잖아요. 힘이 생기면 또 내가 팔아보고 싶다는 의욕도 생기고, 의욕이 생기면 또 이렇게 고객들한테 다시 전화를 한다든가 또 뭔가 내가 고객 원장을 한 번 더 찾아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제가 한번 저기 댓글 좀 볼게요. 고객분들이 편안한 시간대에 모바일을 통해서 보고 생각할 시간도 있으며 부담이 덜해지는 편리함이 있는 것 같네요. 신유정님 감사합니다. 요즘같이 조정숙님, 요즘같이 힘든 비대면 시대에 활용도를 배우고 싶네요. 한번 해보세요. 이제 처음에는 힘들지만 한번 이렇게 익숙해지면 쉬워요. 그리고 혹시 모르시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하면 고객님께 혜택을 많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저희 아모레에서 아모레 신한 PLCC 카드가 나왔었어요. 근데 저도 처음에는 PLCC 카드에 대해서 긍정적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직접 카드를 만들어 드리는 게 아니고 상담원을 통해서 한 번 더 만들어야 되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제가 말로서 그 과정을, 그 상담원에 대한 과정을 설명하다 보니까 잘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카드를 만들어서 그 상담원과의 그 진행 과정을 먼저 경험하고 알게 되니까 나중에는 고객한테 그 카드를 만들 때 훨씬 더 수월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카드 만든 노하우를 한번 말씀해 드려보면, 첫 번째로 그냥 무작정 카드를 만들게 하기보다 이달에 구매하신 고객에게 먼저 접근을 해서 구매 금액에 대한 실질적인 혜택을 설명드리면 훨씬 판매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리고 카드가 많다고, 아우 나 있는 카드도 지금 버리게 생겼어 하면서 카드 많다고 꺼리는 고객에게는 지금 이 아모레 PLCC 카드가 아모레 고객에게 집중된 혜택이잖아요. 그리고 아모레 고객에게 아모레 제품을 구매하시는 고객에게 집중된 혜택을 주는 거기 때문에 아모레 고객이라면 꼭 PLCC 카드 한 장 정도는 갖고 계셔야 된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사용을 하면 된다고, 한 번만 사용해도 50%가 혜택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다음에 이제 한두 번을 이렇게 혜택을 보시다 보면 다음에는 고객이 먼저 챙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연회비가 비싸다는 고객이 계세요. 근데 우리가 카드 혜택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추가 프로모션도 있고 아니면 payback도 있는데 우리 그 payback이 연회비 개념으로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연회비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카드를 만드신다 해가지고 제가 며칠 있다 전화를 해보니까 카드를 안 만드셨다고요. 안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보니까 카드를 만들려고 전화를 했더니 연회비가 비싸서 못 만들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롤리타 향수를 구매를 하셨어요. 근데 롤리타 향수를 우리가 일반 카드로 결제했을 때, PLCC 카드로 결제했을 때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거의 3만 원 돈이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더니 이해를 하시고 다시 PLCC 카드를 만들어서 결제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 발급을 망설이는 고객에게는 무작정 이렇게 카드를 만들라고 강요를 하기보다는 제가 이렇게 카톡으로 모바일로 이렇게 카드 발급에 대한 문구를 이렇게 보내드려요. 그러면 언니 그러면 생각해 보시고 나중에 한번 카드가 필요하시면 여기다 전화해서 카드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나중에 생각해 보시고 혜택이 좋다고 생각됐는지 카드를 만드셨다고 전화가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카드를 만드셔서 4월 달부터 이게 카드가 발급이 시작됐잖아요. 저는 이게 4월 달부터 카드 발급한 고객 때문에 7월 달에 바이타 뷰티 판매할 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왜냐하면 4월 달부터 이렇게 판매한 고객들이 그 포인트를 많이 쌓아둔 게 구매할 때 이렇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7월 달에 바이타빌티 판매를 227개를 했는데 거기서 PLC 카드로 결제를 한 게 70개 정도 됐었어요. 제가 한 고객에 대한 사례를 이야기하다 보면 그분이 멀티팩을 6개월분을 구매를 하셨어요. 근데 6개월분 구매하면 가격이 33만 원이잖아요. 33만 원에서 그분이 그 카드를 발급하고 모아놓은 그 카드 포인트가 11만 원이 됐었어요. 그러면 33만 원에서 11만 원 포인트를 차감하고 결제한 카드가 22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또 멀티팩을 기획 세트로 또 구매를 하셨어요. 그러면 22만 원에 7개월을 구매하시니까 한 달분이 31,400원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원료를 사용한 좋은 제품을 55,000원짜리를 3만 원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니 얼마나 고객분이 좋으셨겠어요. 그래서 바로 눈에 보이는 혜택이 많으니까 고객분이 샘플도 많이 달라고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고객분한테도 혜택이 많이 좋지만 PLCC 카드는 카운셀러님한테도 혜택이 많잖아요. 이번에 PLCC 카드 만드시면 카운셀러님들한테 GWP하고 개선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신경 쓰셔서 GWP나 개선이 좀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시대가 바뀌면 위기도 오지만 위기를 잘 포착하면 기회도 온다고 합니다. 기회를 잘 포착하시는 카운셀러님 되시고 오늘 하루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 끝까지 두서없이 제 강연, 제가 이렇게 강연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좀 두서없이 진행을 했는데요. 끝까지 잘 드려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